안녕하세요. 어, 현재 시각 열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지금 한의원에 와서 좀 허리가 좀 뻐근하고 요새 아우 너무 운전 좀 무리를 했더니 요새 좀 스케줄을 좀, 예? 아유, 좀 많이 바빴죠. 요즘 부항을 뜨고 있습니다. 한의원에서 아, 지금 아, 이, 아유, 잘 안 보이네요. 아, 지금 허리에 지금 부항을 뜨고 있습니다. 아유, 와, 몸이, 이 건강이 최고의 재산입니다. 몸 아프면은 정말 고생이죠. 몸이 건강할 때가 최고 가장 행복할 때입니다.